우리가 절대로 걸리지 말아야 되는 정말 무서운 병을 막는데 대추만큼 좋은 게 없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은 대추와 함께 드시면 좋은 아주 특별한 재료를 소개하고요. 특히 여성분들에게 좋은 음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집중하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그 전에 혹시 아직 깜빡하고 못하신 분들은요, 저희 건강한 동행티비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주변에 계신 소중한 분들도 같이 보시라고 많이 알려주세요. 우리 주변에 있는 음식만 가지고도 우리 모두 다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정말 두 손 모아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요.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저희가 특별히 건강연구소 제작 지원을 받아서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됐거든요. 그만큼 더 좋은 내용, 건강한 정보 전해드리는 건강한 동행티비가 되겠습니다. 대추는 해독작용에 특화된 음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췌장에도 좋다 하고요. 혈관을 망가뜨리는 독소로 유명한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배출 효과가 있는 시토스타놀 성분 때문입니다. 이게 내장지방 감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요. 고혈압이나 동맥경화라든지 뇌졸중 같은 이런 심혈관 질환을 억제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대추를 준비해 주신 다음에 물에 십 분 정도 담갔다가 솔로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그리고 나면 대추를 갈라서 씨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대추랑 함께 쓸 재료를 가져와 봤는데요. 아마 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얘가 일반 마트나 심지어 뭐 좀 유명하다 싶은 대형마트를 가도 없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분명히 한국에서도 재배를 많이 하긴 하는데 한국 음식 문화에 잘 안 나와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대추와 함께 우리의 건강을 도와줄 주인공은 바로 박하인데요. 박하가 불면증에 좋은 걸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박하에 있는 리모넨이라는 성분이 심신 안정에 도움도 되고 머리를 맑게 해주다 보니까 불면증 개선 효과가 있다고 하는 건데요. 근데 어쩌면 여러분들 중에서 지금 영상에 나오는 박하를 보고 놀라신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 이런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 박하가 원래 흰색 아니었어? 왜냐면 사실 우리가 박하라고 하면 식당에서 밥 먹고 나올 때 있죠? 그 계산대에 있는 박하사탕부터 생각나거든요. 아닌가? 나만 그런가? 음. 근데 식당에서 왜 박하사탕을 주는지 아시죠? 박하가 장운동을 촉진시켜주기도 하고 뱃속에 있는 가스 배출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아무튼 박하를 물에 아주 잠깐만 담갔다가 흐르는 물로 가볍게 씻어주세요. 너무 오래 담가두면 향이 빠져나가 버리니까 조심하시고요. 아까 처음에 제가 오늘 영상은 여성분들한테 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냐하면 박하도 대추랑 마찬가지로 독소 배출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어디에 작용할 수 있는가가 좀 다르다고 하니까요. 오히려 더 좋다, 그죠? 국립암센터 통계 자료를 보니까 굉장히 충격적인 게 하나 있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폐암 걸리니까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담배인데요. 여성 폐암 환자 중에서 팔십칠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열 명 중 한 아홉 명 정도가 흡연 경력이 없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담배도 안 피웠는데 폐암에 걸렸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대체 뭐 때문에 폐암에 많이 걸리나 찾아봤더니 미세먼지 때문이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왜냐면 볶고 지지고 튀기고 이렇게 요리할 때 미세먼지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니까요. 이제부터 우리가 박하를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박하에 멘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숨 쉴 때 미세먼지가 몸속으로 들어오면 얘들이 코나 기관지나 폐에 달라붙어서 다시 안 나올라 그럽니다. 그렇다고 우리 몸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재채기나 기침을 하게 만들어서 얘들을 밖으로 끄집어내거든요. 근데 미세먼지나 그 속에 뭐 발암물질, 중금속 이런 애들이 딱 달라붙으면 기침을 해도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박하에 들어있는 멘톨 성분입니다. 박하 하면 떠오르는 시원하면서도 매운 듯 알싸한 그 차가운 그런 느낌 있죠. 그게 다 멘톨 때문인데요. 박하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폐염증을 줄여주기도 하지만요. 폐에 있는 점액세포를 살짝 자극해서 점액이 많이 나오게 만듭니다. 그러면 찰싹 달라붙어서 몸 밖으로 안 나오려고 하는 미세먼지가 잘 배출될 수 있겠죠. 그리고 기관지나 폐에서 점액 분비가 잘 되면 미세먼지가 잘 달라붙지 못하게 하는 효과도 있다고 하니까요. 박하향을 꾸준히 즐길 수 있는 방법으로 차를 만들어 드시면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딱 하나, 임신하신 분들은 박하를 피하는 게 좋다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차로 만들어 드시는 방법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선 잘 씻은 박하는 물기를 어느 정도 털어내고 닦아준 다음에 말려주시면 되는데요. 말리는 중간중간에 한 번씩 박하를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왜냐면 식물 세포를 조금씩 파괴시키면 성분들이 좀 더 잘 우러나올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건조기로는 오십 도 정도 낮은 온도로 해서 여섯 시간 넘게 잘 말려주시면 됩니다. 또 박하에도 비만 개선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실제 박하 추출물로 비만하고 관련된 합병증을 예방한다거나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 지방간 억제, 또 공복혈당 감소 같은 효과가 입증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대추에도 비슷한 기능을 하는 시토스타놀 성분이 들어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추랑 박하를 같이 차로 드시면 더 좋겠죠? 참고로 대추는 따뜻한 성질을 가진 걸로 알려져 있는데 박하는 찬 성질이라는 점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린 박하는 따로 잘 담아서 서늘한 곳에다 보관해 두시면 좋은데요. 좀 더 오래 두고 드시려면 밀봉해서 냉동실에 넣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사실 안 말리고 생으로 넣고 끓여 드셔도 괜찮긴 합니다. 근데 문제가 여러분들 주변에 시장이나 마트 가시면 박하 파는 거 잘 못 보셨죠? 야채 코너에 가도 파는 집이 거의 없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박하가 뭐 엄청 비싸고 귀하고 이런 건 둘째 문제고요. 박하를 따고 나면 엄청 금방 시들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철저하게 냉장 유통을 해야 되니까 신선도 유지 비용, 물류 비용이 엄청 많이 들어간답니다. 적응만 좀 되시면 샐러드나 무침에 박하 좀 들어가도 괜찮거든요. 근데 말린 건 그나마 좀 구하기 쉬워도 신선한 상태로 특히 한약재로 쓸 수 있는 국산 참박하 같은 경우는 안 말린 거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접 신선한 박하를 구하는 대신에 어쩔 수 없이 말린 걸 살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죠. 물론 더 안타까운 건 이렇게 몸에 좋은 박하를 챙겨 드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는 아직 많이 안 계신다는 거고요. 그렇지만 오늘 제작 지원에 함께한 건강연구소 천연백서 참박하 진액이라는 제품은요, 경북 고령에서 기른 참박하 추출물이 구십칠 퍼센트나 들어가 있다고 해요. 또 보면 대추나 약쑥잎이라든가 노루궁뎅이 버섯, 이건 치매에 좋다고 알려진 건데, 또 천문동, 감초 이렇게 여섯 가지 한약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만 봐도 진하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박하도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한약재로 쓸 수 있는 건 여기 들어있는 참박하뿐이라고 하네요. 이건 솔직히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아무쪼록 불면증이나 독소 배출, 혈관에도 좋다는 박하를 꾸준히 챙겨 드시고 사랑하는 분들과 오랫동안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을 많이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오천이백만 국민의 건강 동반자, 건강한 동행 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